멋이 하나하나 없어지기 시작하네요. 자, 이번에는 요 저희들이 이제 구성품에 따라가는 오일 두 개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, 아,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습기가 많은 공방들은 기계에 녹이 많이 씁니다. 금속으로 되어 있는 모든 기계는 녹이 쓸기 마련이죠. 그래서 녹 방지 또는 목재를 어느 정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두 가지를 쓰는데요, 오일을. 자, 이 오일은 금속이나 목재에 아무데나 뿌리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뿌리시고 이런 걸레로, 자, 목재도, 자, 어때요? 반짝반짝하죠? 기계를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요렇게 닦아 주시고, 자, 예, 얼마나 좋습니까? 반짝반짝한 게. 자, 여기도 또 닦아 주시고, 예. 자, 이 오일은 녹방지 및 목재, 예, 표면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구리스라고 하는데요. 얘는 사용을, 아, 물론 이런 기계에 뿌려 주셔도 됩니다. 예, 아, 되지만 주 용도는, 자, 여기 보시면 요 엘엔 가이드 블럭 속으로 오일을 주입하게끔, 예, 여기에 있습니다. 요 베어링이 있는데 여기를 콕 찌르세요. 베어링을 균형을 잡아서 이렇게 콕 찌르면 얘가 쏙 들어갑니다. 그러면 입구를 막고, 예, 쳐주시면 안으로 볼 베어링, 베어링 속으로 그리스가 들어간 흔적이 보이시죠? 이렇게 이렇게 X축이건 이 Y축이 아, 이상하게 부드럽지가 않다, 끈끈하다, 이렇게 되면 그때는 이 구리스를 요 구멍에다가 찔러서 꼭 뿌려 주셔야 됩니다. 물론 이쪽 Y축도 마찬가지죠. 여기 보면 이렇게 다 구멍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다가 꼭 찔러서 뿌려 주시면 기계가 부드럽게, 예, 작동을 하게 됩니다. 꼭 기계를 이렇게 항상 닦고 녹도 쓸지 않게 저 두 가지를 이용해서 관리를 잘 하시라는 그런 바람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자, 이제 다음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